기운이 너무 좋은 게요, 앞쪽으로는 mountain view, 그리고 그 앞에 river view, 딱 뒤돌아서면 피톤치드가, 태기산 피톤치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흥정천과는 약 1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토지가 세 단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약 150평씩 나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미 자연적으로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세 분이서 사시면 4천만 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를 위에서 보면요, 정말 평창 IC에 가깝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평창 IC가 바로 아래 보이고요. 이 위로 가시면 가까운 거리에 그 유명한 흥정 계곡입니다. 그 계곡물이 흘러서 지금 이 앞에 흥정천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평창 IC에서 나와서 흥정천을 따라서 약 3, 4분 정도만 올라오시면 흥정천 건너서 아늑한 산자락 바로 아래에 있는 우리 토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흥정천은 흥정 계곡과 밑에 금당 계곡을 이어주는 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계곡물이다 보니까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마을은 천이지만 여기도 계곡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을을 보시면 도로와 흥정천을 중심으로 한쪽은 산지고요, 한쪽은 평안한 평탄지예요. 넓은 평탄지가 길을 따라 쭉 있다 보니까 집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멋있는 주택, 그리고 별장, 펜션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 마을입니다. 이 마을 한쪽에는 이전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토지가 있습니다. 평창의 블루라군이라고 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같은 마을이고요. 그 토지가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바로 매도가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 왜 인기가 많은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평창군 용평면 백옥포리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요, 토지 면적이 1629제곱미터 493평이고요. 도로 지분이 80제곱미터 24평 있습니다. 합쳐서 1709제곱미터 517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실제로도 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마을길이고요. 콘크리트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바깥쪽을 바라보면 저 앞에 있는 게 이제 지방도예요. 저게 이제 평창 IC와 봉평면 생활권을 이어주는 도로고요. 도로에서 멀지 않은 곳에 우리 토지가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우리 토지인데요. 흥정천과 태기산 능선 사이에 위치해 있는 반듯한 토지입니다. 흥정천과는 약 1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능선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환경입니다. 우리 토지 제가 올라가면요, 경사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전혀 힘듦이 없고요. 토지 모양 보시면 세 단계로 이렇게 나눠놨어요, 단을. 그래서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토목공사 하실 때 뭐 흙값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 토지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비용들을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 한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경사도도 좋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토지가 세 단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약 150평씩 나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미 자연적으로 토목공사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왔어요. 이곳에서 앞을 바라보는 전경을 한번 봐야겠죠. 많이 안 올라왔거든요. <laughs> 조금밖에 안 왔어요. 근데 토지의 가장 위쪽에 올라와서 내려다 보니까요, 야, view 맛집이네요. 멀찍이 산뷰도 보이고요. 흥정천도 내려다 보입니다. 무엇보다 넓게 펼쳐진 마을이 한눈에 담겨요. 중간에 있는 중간 높이 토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장 낮고 높은 토지 사이에 있는 중간에 있는 토지에 올라왔는데요. 여기도 view가 좋아요. 높이가 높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다 내려다 볼 수 있지? 야, 여기 명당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요. 각 단마다 고저차는 약 3m 정도로 보이고요. 토지가 다 평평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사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아래에 있는 넓은 토지에 왔는데요. 여기도 괜찮아요. 흥정천이 바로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 한 토지의 중간 정도 아니면 3분의 1 지점 정도 높이로 약간 높이셔갖고 위쪽에 있는 흙 끌어내려서 높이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는 전체를 개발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가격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위쪽에 두 토지를 농막이라든가 소형주택을 짓고 이 앞쪽은 텃밭이나 작은 소형 밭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4차선 도로가 쭉쭉 뻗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시골인지 아니면 수도권인지 헷갈리시죠? 그 정도로 교통 입지가 좋습니다. 우리 토지에서는요, 평창 IC까지 3분, KTX 평창역까지도 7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봉평면 생활권, 휘닉스 평창까지도 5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바닷가가 보고 싶으시다면 강릉까지 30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땅집TV에서 저 앞에 흥정천에 붙은 토지를 석 달 전에 촬영을 하고 일주일 만에 계약을 했어요. 가격은 평당 약 42만 원이었는데요. 우리 토지는 뒤쪽에 위치해 있지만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토지 같은 경우에는 약 30만 원 정도는 원래 받아야지 맞는 가격인데 제가 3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토지의 가격은 1억 2천입니다. 평당으로 환산하면 약 23만 원대고요. 우리 토지 같은 경우에는 나눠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토지예요. 두 분이서 사시면 1억도 안 되는 6천만 원에 사실 수가 있고요. 세 분이서 사시면 5천만 원도 안 하는 4천만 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흥정천이 보이는 우리 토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